정취가 느껴지는 무늬로군. 아야카가 좋아하겠어. <laughs> 이런 우연이. 전에 오구라의 가게에서 옷감을 예약했거든요. 평소 같으면 카미사토 저택에 보내오는 원단 중에 선택할 예정이었습니다만 오늘은 마침 천수각에서 쇼군님과 회담이 있어 겸사겸사 미리 살펴보러 왔습니다. 평범한 옷감이라면 당연히 전담 인력에게 맡겼을 겁니다. 하지만 공식 석상에서 입을 옷은 원단과 색상까지 빠짐없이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보통 제가 직접 고르죠. 카미사토 가문은 문화와 민생을 담당하는 야시로 봉행인 만큼 일거수일투족이 이나즈마 백성에게 보여집니다. 구매하는 원단의 종류도 자연히 숨겨지지 않죠. 매년 옷감을 사들이면 많은 상점이 그 원단을 야시로 봉행에서 쓴 원단이라고 홍보하며 판매합니다. 한 번은 가신에게 구매를 맡겼더니 뇌물로 모라를 건네는 사람이 생기더군요. 가신도 그걸 거절하지 않았고요. <laughs> 그 일을 처리하는 데는 꽤 고생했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 이런 일이 있을 땐 귀찮은 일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직접 나서고 있습니다. <laughs> 야시로 봉행과 관련된 업무에 사소한 일은 없죠. 저는 익숙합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 원단으로 추렸습니다만 이 중에선 정하기가 어렵군요. 여행자, 대신 골라주시겠습니까? 당신은 카미사토 저택의 귀빈이자 아야카의 절친한 벗입니다. <laughs> 당신 이상의 적임자는 없을 거예요. 게다가 기품 있고 세련된 분이니만큼 당신의 안목을 믿습니다. 좋군요. 사장님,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택으로 5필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덕분에 고민을 덜었어요. 다만 저는 아직 일이 남아 먼저 실례해야 할 것 같군요. 완성되면 꼭 저택으로 모시겠습니다. 당신이 고른 고급 원단이니 분명 훌륭한 결과물이 나올 겁니다. 그럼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또 보죠, 여행자.